가을 7월에 왕이 친히 군사를 거느리고 3년성 보은을 쳤으나 이기지 못하고 드디어 청주로 행차하였는데 후백제에서 장수를 보내어 청주를 침공하였다. 이때 유금필이 명을 받들고 탕정군에서 성을 쌓고 있었는데 꿈에 한 대인이 말하기를 내일 서원에서 변란이 있을 것이니 빨리 가라 하였다. 금필이 놀라 깨어 바로 청주로 달려갔다. 후백제 장수와 싸워서 이를 패배시키고 추격하여 도끼진에 이르러 죽이거나 사로잡은 것이 300여 명이었다. 고려사 전려.
유금필은 고려시대의 무장으로 태조 왕건을 도와 고려를 건국하는데 큰 공을 세웠는데 유금필이 왕건의 명을 받들어 지금의 충남 아산시의 옛 이름인 탕정군에서 성을 쌓고 있었습니다. 이때 꿈속에서 신인의 계시적 일깨움으로 멀리 떨어져 있던 지금의 충북 청주의 옛 이름인 서원으로 군사들을 황급히 이동시킴으로써 위기에 빠진 왕건을 구원하고 급습해온 후백제의 군사들을 패퇴시켰다고 합니다.